김정옥은 들어라. 어서 무기를 버리고 나와라.
どんな様子ですか？
しぶといやつだ。
当たり前ですよ。キリシタンの核心メンバーですから。 김장옥이 내 말 들리나? 나 이정출이야. 김장옥 生け捕りにしろという東部長の命令です。 나 이정출이야. 우리 얘기 좀 하자.
윗놈들은 나라 팔아먹고 너 같은 놈들은 동포 팔아먹고 그래서 먹고 살만하냐? 더러운 매국노들.
넌 이 나라가 독립이 될 것 같냐? 어차피 기울어진 배야.
기울어진 배에 쥐새끼들이 먼저 빠져나가지.
나가자. 나가면 살 수 있어.
사람이 쥐새끼와 함께 할 순 없지. 대한독립만세.
정옥이.